두피를 지키는 필수 아이템. 모든 탈모 고민을 해결하는 뷰티 세트 리뷰. 두피 건강을 위한 맥주효모 메가플러스 비오틴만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성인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건강식품으로 탈모 예방과 흰머리 영양에 도움을 준답니다. 60정이 들어있어 한 달 내내 꾸준히 섭취하기 좋고 고함량인 10,000마이크로그램의 비오틴이 들어있어요. 알약 크기도 작아서 삼키기 편리하답니다. 가격도 부담 없어서 가성비 좋다고 느껴졌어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최소 2, 3개월 정도는 꾸준히 드셔야 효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두피와 모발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나인밀라 카밍비어 맥주효모 두피 세럼은 정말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120ml 용량의 두피 영양제로 수분감이 느껴지는 워터 같은 질감이 특징이에요. 사용해보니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향도 아주 만족스러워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두피와 머릿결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써보며 변화가 있는지 지켜보려 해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닥터포헤어 폴리젠 씨솔트 탈모 완화 스케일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300g 용량으로 모든 모발 타입에 사용할 수 있는 두피관리 제품이에요. 사용기한도 2026년까지여서 넉넉히 쓸 수 있답니다. 튜브형 용기로 되어 있어서 한 손으로도 쉽게 짜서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욕실에 두어도 인테리어에 방해가 되지 않아요. 스크럽 제형이라 소금 알갱이가 들어있어 두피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준답니다. 사용하면 시원한 쿨링감을 느낄 수 있고 특히 여름철에는 정말 상쾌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탈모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두피 건강이 걱정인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두피 트러블이 줄고 가려움도 완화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앞으로 꾸준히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두피 건강을 위해 한번 써보세요.